팔 번 문제 보면 평면 알투에서 이 네 변의 길이의 합이 일인 정사각형을 S라고 하겠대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이 S를 내가 어떤 S라고 바라볼 거냐면 이 한 꼭지점이 원점에 있고 원점에 있는 이런 이제 정사각형을 하나 상상을 할 건데 이 S는 그러니까 이제 이 정사각형의 이 테두리를 만족하는 점이 되는 거겠지. 근데 이제 네 변의 길이의 합이 일인 정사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각 변의 길이는 이 사분의 일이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 상태에서 x, y는 S의 외부의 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, x, y를 지금부터 한 여기쯤 있는 점이라고 해봐. 그러면 S의 점 중에서 x, y로부터 가장 가까운 점까지의 거리를 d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일단 x, y가 만약에 한 여기쯤 있는 점이라면 여기서부터 가장 가까운 거리는 요 거리가 되는 거겠지. 자, 그러면 이 거리 자체를 문제에서 d x, y라고 하고 있는데 x, y가 지금 내가 점을 찍은 요쯤에 있는 점이라면 이 d라는 거리는 항상 함수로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냐면 어, y좌표에서 이 한 변의 길이만큼을 뺀 y 마이너스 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지. 근데 이제 이 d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영부터 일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자, 요만큼을 일이라고 한다면 이 y 값의 상한선은 지금 y는 사분의 오가 되면서 x, y가 여기쯤 있는 점들이 모여있는 집합은 여기가 될 거야. 그리고 비슷한 얘기를 어, 계속 이어서 여기서도 해볼 수가 있는데 x, y가 만약에 여기쯤 있는 점이라면 이제는 이 거리가 d가 될 거고 d, <clears throat> dx, y는 여기서 누가 되어야 돼? 이제는 x좌표에서 한 변의 길이만큼을 뺀 사분, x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돼야 되고 마찬가지로 d는 영부터 일까지로 움직인다고 했으니까 한 요쯤에서 움직이는 점들이 이 요쯤에 해당되는 점들이 이 함수를 만족하는 애들이겠지. 그리고 똑같이 x, y가 여기쯤 있게 되면 이제는 이 거리는 dx, y는 마이너스 y라고 표현할 수 있고 이 마이너스 y라고 표현할 수 있는 점들이 모여있는 공간은 한 요만큼이 될 거야. 여기는 y는 마이너스 일. 그리고 마지막으로 똑같은 얘기를 여기서도 뭐 대충 해볼 수가 있겠지.
그리고 어, x, y는 충분히 여기에도 있을 수가 있어. 근데 이제 한 x, y가 여기쯤 있다라고 했을 때 이 점으로부터 가장 가까운 점은 얘가 되는 거고, x, y가 여기쯤 있어도 이 점으로부터 가장 가까운 거리는 얘가 되는 거겠지. 그러면 이런 점들을 영부터 일까지 거, d, 거리가 영부터 일까지 되는 점들을 이렇게 모아보면 이쪽 구역에 있는 점들은 다 뭘 이룬다는 걸 알 수가 있냐면 이런 사분원을 이룬다는 걸 알 수가 있고, 똑같은 여기를 여기서도 할 수가 있고, 여기도, 여기서도 할 수가 있고, 여기서도 할 수가 있는 거야. 자, 그러면 요 상태에서 이제 적분을 해야 되는데, 이 똑같은 덩어리가 지금 이 핑크색 덩어리가 지금 네 군데가 보이고 이 보라색 덩어리가 네 군데가 보이니까 결국 이 적분을 내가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냐면, 이 대칭성을 이용해서 한 덩어리에 네 배를 한 덩어리를 두 개를 합쳐서 계산을 하겠다는 거야. 근데 봤을 때 내가 이제 대칭성을 이용해서 적분을 하려면 그 함수값이 같다라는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, 근데 얘를 처음부터 문제가 거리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거리를 나타내는 함수는 구역마다 계속 달라. 다르지만 어떤 사실만 납득할 수 있으면 되냐면, 각 구역에서 거리를 나타내는 함수는 다르지만 예를 들어서 x, y가 여기 있을 때 요 점으로부터 이 s까지의 거리나 요 점으로부터 s까지의 거리는 같은 거기 때문에 각 구역에서 나타내는 함수는 다르지만 이 거리는 똑같기 때문에 얘네들이 다 같은 함수값을 갖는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이제 계산을 지금부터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냐면, 자, 요 영역을 알 원 영역이라고 하고 이 보라색 영역을 알 투 영역이라고 했을 때 문제에서는 지금 어떤 적분을 하라고 했냐면 r에 대한 어떤 함수의 적분을 하라고 했지만 나는 이 계산을 알 원에서의 적분에다가 네 배를 해주고 더하기 똑같은 논리로 알 투에서의 적분에다가 네 배를 해주겠다는 거야. 그럼 여기서 알 원에 대한 범위를 써주면 알 원은 아까 전에 요 동네라고 했고 y의 하한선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, x 범위는 영부터 사분의 일까지, y의 범위는 음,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라고 잡고서 이 동네에서 거리를 나타내는 함수는 마이너스 y였으니까 이에 y, d 그리고 y dx로 적분을 해주면 되겠지. 그러면 여기는 y가 없으니까 사분의 일은 밖으로 적분해서 꺼내면 이 사랑 사라지는 거고, 결국 이의 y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고 영 넣은 값이 이 적분값이 되면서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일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, 마지막으로 알투에서의 적분만 해주게 되면 알투에서의 적분은 마찬가지로 네 배에 이 거리를 나타내는 함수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되면 되는 거니까 이 동네에서의 d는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. 그러니까 피적분 함수로 지금 들어와야 되는 덩어리가 이에 마이너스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들어오면 되는 거고, 얘는 이제 불필요한 건더기들 다 치우고 이 사분원, 사분원만 봤을 때 이 덩어리에 있는 식을 지금 여기다가 범위로 써주면 되는 거거든. 근데 봤을 때 얘는 반지름이 일인 원이니까 이 세타의 범위는 어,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, r의 범위는 영부터 일까지, 그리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로 바뀔 거고 극좌표로 치환하고 있는 거니까 r, dr, d세타. 그리고 이제 이 세타는 어, 여기 안에는 이 적분 안에는 세타가 없으니까 세타로 미리 적분해서 꺼내주게 돼. 오. 세타로 미리 적분해서 꺼내게 되면 이분의 삼 파이에서 파이를 뺀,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에다가 네 배 해주시고 r 이의 마이너스 r 적분하면 마이너스 r 이의 마이너스 r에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r이 되면서 영 넣고 일 넣으니까 이 문제의 정답은 뭘로 떨어지는 거야? 마이너스 두 배의 이의 마이너스 일, 그리고 영 들어가면 플러스 일 에다가 아까 계산한 얘를 더해줘야 되는 거니까 어, 쭉 써서 써보면 음 이거 쭉 계산하면 이 파이에 빼기 사 파이 이의 마이너스 일 승 그리고 더하기 일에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인데 어, 이 문제에서 지금 얘를 이로 묶었네. 그러면 이 파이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로 묶어내고 이분의 사 파이 플러스 일이라고 쓰면 되겠지. 이분의 사 파이 플러스 일. 그러면 이 파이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사 파이 플러스 일에 이에 마이너스 묶은 십팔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거겠지.